네, 중등부에 새로 와서 이렇게 순- 인천 순복음교회에서 같이 김장을 했는데요. 어, 굉장히 즐, 즐겁고 예, 유익하고 예, 뜻깊은 시간이었다고 생각이 됩니다. 네, 이렇게 같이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나눌 수 있어서 너무 감사합니다. 네,
어, 중등부 우리 학생들이 이번 주 처음 보는 거죠?
네, 아, 네 이번 주에 예배 들어가면 처음 봅니다. 네, 네.
네, 그 학생들에게 처음 보는 우리 어, 학생들에게 한 말씀 해주세요. 메리 크리스마스 하시면서.
예, 메리 크리스마스. 예, 주님의 은혜를 예, 전하고요. 주님의 예, 사랑을 전합니다. 이렇게 같이 함께 할 수 있어서 감사하고, 네, 어, 선임 목사님들 또 이현수 목사님과 함께 잘 섬기고, 예, 주님의 은혜를 잘 전하고, 어, 무엇보다 또 중등부의 흐름을 잘 이렇게 따라가고 배우겠습니다. 또 여러분 잘 섬기게 되기를 예, 축복합니다. 네.
네, 이름도 좀 알려주세요. 어느
네, 중등부 새로운 이광섭 목사입니다. 네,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
한 들어주세요.
네, 잘 부탁드립니다.